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팔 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인기 있는 반도체 ETF SOXX 그리고 SOXQ 그리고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해당 ETF 삼총사에 대해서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간단하게 미국 반도체 ETF 삼 종인 거의 어, 삼형제죠. SOXX, SOXQ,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간략한 특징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영상의 요지는요, 매수 및 매도 추천을 위한 글이 아니고요. 글과 영상이 아니고요. 이티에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투자하자는 취지이므로 투자자분께서는 반드시 본인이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확신이 들었다는 얘기는 진짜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해당 이티에프를 이제 공부해 보셨으면 하는 저의 어떻게 보면 간절한 바람일까요? 예. 그래야지 확신이 있을 때 투자했을 때만 좋은 결실을 맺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관점은 저의 관점이기 때문에요. 어, 뭐, 음, 뭐 절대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공부하는 만큼 확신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무튼 보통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 이티에프가 어, 에스오엑스에스는 일 배, IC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죠. 에스오엑스큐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일 배, 그리고 에스오엑스엘은 SOXX 세 배 추종 레버리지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죠. 우선 SOXX 이티에프, 이티에프부터 알아보시면요. 특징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SOXX 이티에프는 IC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전에는요, 기초지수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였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기점으로 IC 반도체 지수로 추종지수를 변경했죠. 다시 말해서 어, 반도체 지수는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돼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SOX 그리고 IC 반도체 지수가 그것인데요. 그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IC 반도체 지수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반도체 설계, 공급 및 제조 등등 관련된 기업 서른 개의 주가가 지수화된 반도체 지수라고 머릿속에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래는 필라델피아 에스 Semiconductor Index라고 해서 SOXX, 즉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죠. 음, 어, 주옥 같은 우상향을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요. 오 년 차트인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모든 종목이 어떻게 보면 폭락하다시피 했죠. 역시나 에스오엑스도 폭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어, 반도체 업황이 어떻게 보면 turnaround 된, 된다? 라는 지금 그런 시각이 많죠. 왜냐하면 챗지피티를 포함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가면 갈수록요, 반도체는 기하급수적으로 수요가 늘기 때문이죠. 아무튼 반등을 하는 시점에 있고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대표 구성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시면요. 엔비디아 유명하죠. 에이엠디, 티에스엠씨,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브로드컴, 인텔, 에이에스엠엘, 노광기로 거의 을사인데 갑보다 더 높은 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삼, 등 이제 삼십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죠. 반면에 ICE 반도체 지수는 블랙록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만든 지수인데요. 보시면 동일합니다. 비슷하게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상향을 했었죠. 그러다가 어, 폭락을 맞이했고 요 근래 다시 반등하는 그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그리고 있죠. 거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쌍둥이처럼 닮아 있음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두 개의 반도체 지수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제가 공부해봤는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아이씨비에서 반도체로 분류한 종목 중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ICE 반도체 지수는 아이씨에서 반도체로 분류한 종목 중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에 투자하는 그런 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중이 작은 종목 중에서 아이씨비가 분류했는데 아이씨가 분류하지 않아 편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두 개의 지수의 차이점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ICE 반도체 지수는 미국 상장 주식을 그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종목 수도 동일하게 삼십 개로 동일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공부한 결과 종목과 비중에도 큰 차이점이 없는 것으로 머릿속에 넣어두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비중은 보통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가져가는데요. 시총 상위 다섯 개 종목의 비중 상한을 팔 퍼센트로 두고요. 나머지 이십오 종목의 비중 상한은 사 퍼센트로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XX 이티에프로 화제를 다시 가져갈게요. 에스오엑스엑스는 이천일 년 칠월에 출시되었고요. 오래된 이티에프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 기초지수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에서 ICE 반도체 지수로 변경되었다는 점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SOXX 이티에프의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면 어, 사백팔십구 점 육칠 달러로 마감을 했죠. 지난주 금요일에요. 음, SOXX 이티에프를 보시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합니다. 지수처럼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제 주 어떻게 보면 폭락이죠. 완전 폭락을 했다가 언제 상승할지 기약도 없이 폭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맞이해서요. 요 근래 이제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죠. 투자 종목에 대해서도 한번 보시면요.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에이엠디, 퀄컴, 인텔 등 순이고요. 이어서 SOXQ 이티에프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에스오엑스큐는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출시되었고요. 이제 한 이 년 정도 된 뜨끈뜨끈한 신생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겠죠. 해당 이티에프는 ICE 반도체 지수가 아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고 있고요. 즉 만약 나는 ICE 반도체 지수가 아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할 거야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다면요, 에스오엑스큐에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에스오엑스큐의 장점은요, SOXX 대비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점이 장점인데요. 에스오엑스큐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에스오엑스엑스는 영 점 삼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상장한 지 에스오엑스엑스보다 얼마 되지 않아 어, 지수가 보면은 어, 해당 가격이 이십칠 점 구육 달러로 거의 열 배 이상 차이가 나죠. 지금 이 정도로 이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요 근래 근데 우리나라에서 소수점 투자가 나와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소수점 투자도 가능한 지금 실정이죠. 아무튼 SOXQ ETF 차트를 보시면요, 종가가 이십칠 점 구육 달러로 마감을 했었고요. 똑같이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폭락을 하죠. 오르다가 얼마 안 됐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잠깐 오르다가 주구장창 폭락하는 그런 이티에프로 낙인을 찍힙니다.
음, 그리고 요 근래 반등을 하게 되죠. 저도 SOXQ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투자하자마자 이게 급하락을 해서 손해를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주식을 안 팔았기 때문에요. 뭐 지금 그, 그 당시 이제 수익률로만 손해였지 지금은 들고 있습니다. 계속. 그래서 지금 거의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이제 올라가면 이제 수익권으로 다시 돌아서는 그런 이티에프이고요. 음, 투자 종목은 한번 보시면요, 거의 비슷합니다. 엔비디아가 가장 비중이 높고, 그리고 에이엠디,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거의 비슷하죠. 퀄컴, 인텔 등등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SOXL 이티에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SOXL 이티에프는 지난 영상으로 많이 말씀드렸죠. 하지만 다시 한번 리마인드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SOXX 세 배 레버리지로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말해서요, 에스오엑스엘은 에스오엑스엑스의 상승률이나 하락률을 세 배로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SOXX 이티에프가 십 퍼센트 상승한다고 예를 들게요. 그러면 에스오엑스엘은 세 배로 추종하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만약에 SOXX 이티에프가 십 퍼센트 하락한다고 하면 어떨까요? 어, 맞습니다. 에스오엑스엘은 삼십 퍼센트나 하락을 하게 됩니다. 엄청난 하락을 보이겠죠. 변동성이 반도체 관련해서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좀 큰 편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나스닥 백보다 많이 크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변동성을 이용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에스오엑스엑스나 에스오엑스큐가 어, 나스닥 백보다 맞으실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즉 에스오엑스엘은요, 레버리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겠죠. 반면에 지수가 하락하거나 종목이 하락한다면 높은 위험을 동반한다는 점도 유의해야 하는 이티에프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에스오엑스엘은 SOXX 이티에프의 변동성을 세 배로 따라가기 때문에요. 보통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사이클을 많이 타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심할 경우 큰 손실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SOXL 이티에프에 투자하시기 전에요, 레버리지 위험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고요. 투자해야 하는 점 꼭 염두에 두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SOXL 이티에프의 차트를 잠시 보자면 역시나 주옥 같은 우상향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 폭락장을 얻어맞습니다. 그러다가 요 근래 이제 슬금슬금 올라오다가 어제 십구 점, 거의 십구 퍼센트 정도가 급상승했죠. 음, 그리고 종가는 이십이 점 팔팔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십 기존에는 이제 십 달러에서 횡보를 계속 했었거든요. 이 구간이요. 근데 요 어제 요 근래 이제 올라간 거죠. 어제죠. 그제군요. 그제 이제 어, 세월이 빠릅니다. 금요일 날 이제 십구 점 사팔 퍼센트 오르면서 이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저도 갖고 있지만 쏠쏠하죠, 수익률이. 물론 이제 하락을 하게 된다면 또 그만큼 위험성이 있다는 점 아셔야 되겠죠. 어, 아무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요즘 핫이슈인 반도체 지수 추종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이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글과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 어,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하셔야지 제가 채널을 이렇게 열심히 운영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제 채널을 생성한, 그리고 이렇게 여-, 방송을 하는 것도요, 어떻게 보면, 어, 이 영상과 글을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하루도 빼놓지 않고 공부해서 영상을 올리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 저의 진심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앞으로도 더욱, 어, 마음의 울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하루도 무조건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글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